오늘은 인천 청라의 새로운 주거 랜드마크 청라 이편한세상시티 오피스텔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치부터 말씀드릴게요. 청라동 151번지 1원에 들어서며 지하 3층에서 지상 21층 규모 총 240실로 구성됩니다. 청라 중심지 입지라 생활 인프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타입은 전용 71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A, B, C 세 가지 구조로 나뉘어 있어요. 모든 세대가 방 3개, 욕실 2개, 팬트리룸까지 갖춘 아파텔 구조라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디귿자형 주방 설계와 3bay, 4bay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통풍도 우수합니다. 기본 옵션도 알차게 제공됩니다. 현관 중문과 지문인식, 도어록, 광폭 강마루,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 거실 아트 월과 냉장고장, 드레스룸, 천장형 에어컨까지 실내 마감이 고급스럽게 완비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총 268대 규모로 법정 기준을 초과하는 넉넉한 대수를 확보했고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시설도 눈길을 끕니다. 피트니스 센터, 스크린 골프룸, 라운지 카페, 실내 놀이터까지 주거 편의와 여가, 생활을 모두 충족할 수 있습니다. 교통 호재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도보권 내 7호선 연장선 시티타워역이 예정되어 있고 또한 제3연륙교가 2025년 말 완공 예정이라 청라와 서울, 영종, 여의도까지의 연결성이 더욱 강화됩니다. 주변 개발 계획도 매우 활발합니다. 청라시티타워, 스타필드 청라, 서울아산병원 청라 의료복합단지, 하나금융타운, 그리고 현대모비스, BMW R&D 센터까지 대규모 개발 호재가 집중된 지역이라 미래 가치가 상당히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 교통, 개발 호재까지 모두 갖춘 청라 이편한세상시티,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방문 예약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계약하신다면 특별한 혜택도 플러스 추가로 준비되어 있으니 꼭 혜택 받아보세요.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앞으로도 수도권 로또 줍줍 할인 분양 물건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